안동문화예술의전당 국제회의장에서 안동국제탈춤페스티벌 축제 준비 상황에 대해 기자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올해 탈춤 축제는 2017년 축제에서는 처음으로 마스크 버스킹 대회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는 9월 29일부터 10월 8일까지 열흘간 탈춤공원과 안동시내 일원에서 개최되는 안동국제탈춤페스티벌은 축제인간 말뚝이의 소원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국제 탈춤 페스티벌을 20여일 앞두고 진행되는 기자설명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 언론사 기자님들.
기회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형 축제로의 전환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축제장에 오는 시민들이
특히 대동난장 동선 변화를 통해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에게 축제의 열정과 재미를 함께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 집중력을 높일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축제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비탈민 타임 4가지 동작을 함께 체험해보는 시간을 1일 2회 가질 예정입니다. 올해 안동국제탈춤페스티벌에는 불가리아, 볼리비아, 중국, 일본, 터키를 비롯한 12개국 13개 단체의 해외 공연단이 안동을 찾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말뚝이의 소원이라는 주제에 맞추어서 말뚝이의 뜻과 자연스럽다는 더블 의미를 합친.
원래 21번째 축제를 맞이했습니다. 해마다 여러분들 이미지에 비슷한 축제인 것 같지만 우리 문화축제로서 우리 자리매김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와 우리 기대 속에서 열심히 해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새로운 모습으로 몇 가지 변화를 주는 건 아까 기자회견 때 말씀드렸다시피 시민 참여를 위해서 우리 비타민 타임이라든가 이런 걸 운영하고 또 시내의 마스크 버스킹 대회 등 좀 특이한 모습으로 우리 시내와 탈춤 축제장이 연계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많지만은 올해도 새로운 변화와 그 좋은 발전을 위해서 저희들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